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기원 선생님입니다. 수능이 끝난 지 한 일주일 정도 남짓 지나갔는데 2026학년도 수능에 대한 총평을 나름대로 조금 정리를 좀 하고자 이 자리에 섰고요. 앞으로 1년 동안 어떻게 공부를 해야 내년도 수능을 대비할 수 있을지 선생님이 정말 선생님의 마음으로 한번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좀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2026학년도 수능 총평을 보면 이게 시험이 끝나고 나서 이제 평가원장이 이런 말을 했는데 사교육의 테크닉이 필요 없는 시험이었다. 이제 저는 여기에 100% 공감을 합니다. 이번 수능이 정말 테크닉이 필요가 없는 말 그대로 정규 교과 과정을 착실하게 이제 이행을 했다면 누구나 풀 수 있는 평이한 사실 문제였거든요. 21번은 나름대로 괜찮은 문제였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 것들은 정말 평이함의 그 자체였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1년 동안 충분히 공부하면 내년도 수능도 충분히 좋은 점수 맞을 수 있다라는 청신호가 되겠다. 그러니 앞으로 1년 동안 말도 안 되게 어려운 문제를 풀어내서 정신적 승리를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특히 대치동에 있는 친구들이 그런 게 많은데 우리가 수능에서 100점을 맞는 게 승자인 거지 평상시에 공부할 때 엄청나게 난이도 높은 문제를 풀어내서 정신적 승리를 얻는 것이 최종 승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능에서 100점을 맞을 수 있는 개념 공부와 그다음에 문제를 풀어내는 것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것을 선생님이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습니다. 정신적 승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수능에서 100점 맞는 게 중요하다. 제가 설명회를 할 때나 수업을 할 때나 늘 말씀을 드렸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수학은 오직 개념으로 파생된 그래프의 힘으로 풀어내는 것이다. 여기에 우리가 포커스를 좀 맞춰줘야 돼요. 이번에 난도가 높은 수능 문제에서 그래프 없이 풀 수 있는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수학 공부를 할 때 항상 그래프를 잘 그리는 연습, 정교함으로 승부를 보는 공부, 자, 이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 개념을 정말 절차탁마하여 날카로움의 극치를 보여줄 수 있도록 남은 1년 공부해 줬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얼마 전에 제가 조금 부분적분의 기하적 정의라고 하는 걸 유튜브에 찍어서 한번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역함수에 관련된 문제들이 자, 요렇게 이제 이 면적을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번 수능 28번을 보시면 제가 지금 선생님이 해설 강의를 한 건데 바로 저 문제가 나온 거잖아요. 선생님이 이 자리에서 적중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띄운 이유는 그만큼 기본 개념이 착실하면 어떤 문제든 잘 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좀 포커스를 우리가 좀 맞춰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두 개의 사진을 좀 민망하지만 띄웠다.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느끼는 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진짜 열심히 하는데 모의고사 점수는 그대로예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한다. 첫 번째, 친구들 중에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개념이 되게 허술한데 굉장히 어려운 기출과 N제만 드립다 풀어대는 경우, 이건 독이 되는 거예요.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개념이 허술해요. 수학 문제는 개념이라는 날카로운 송곳으로 찔러가는 거지 문제라고 하는 이 뭉툭한 것으로 박살내는 게 아니거든요. 정교함이 필요한 거지 뭉툭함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문제를 많이 풀게 되면 뭉툭함이 생긴단 말이에요. 정교함이 필요할 시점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학교 시험만 대비해서 수능형 구조를 안 만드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여러분들 계속 내신 문제만 풀다 보니까 내신형 사고가 이제 딱 머릿속에 박혀 있는 거지. 이래서 이제 수능형으로 이제 뭔가 모드를 전환하려고 하는데 이게 쉽게 전환이 잘 안 되는 경우, 이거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인데, 이게 풀 줄은 아는데 이게 스스로 설명을 못하는 상태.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아, 이걸 명심하세요. 수학 문제를 이제 풀잖아요. 그럼 이제 수식을 막 써요. 그리고 나서 이것을 한글로 한번 써보세요. 이 개념이 어떤 게 들어가 있고 어떤 것이 중요했는지를 다시 한번 복기하는 자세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어려운 문제일수록 한글을 많이 쓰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기억에 오래 잔상이 남게 된다. 이건 열심히 안 하는 게 아니고 공부의 방향이 틀렸고요. 또는 개념이 부족한데 어려운 문제를 푼다는 건 수준에 맞지 않는다는 것이거든. 내 능력이 100이면 200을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100이면 105, 110 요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 이것을 꼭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양만 늘리고 질을 못 챙기는 공부를 할 때가 있어요. 그 양치기를 소위 말해서 한다라는 건데 이건 정말 공부가 아니라 노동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질적 측면을 공부해야 되거든. 하나의 문제를 갖고 여러 가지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는 힘을 키워줘야 되는데 답만 맞았다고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는 것은 공부가 아니라 노동이에요. 그걸 다시 끌어내긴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양보다는 질적인 측면을 좀 챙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어떤 친구는 답을 맞았다라고 끝나고 어떤 친구는 이 공통의 구조를 뽑아내가지고 다음 문제 적용하는 힘을 키우는 것이죠. 겉보기에는 똑같은 문제를 풀어서 답은 맞았는데 한 명은 체력이 늘고 한 명은 전술이 늘어난 차이다. 이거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양치기는 금물이라는 것이지요.
복습과 오답 구조가 없어요. 제가 이걸 설명을 하면서 선생님이 이제 조교들하고 항상 이제 상의를 할 때마다 이런 얘기를 해요. 회의를 할 때마다 애들이 복습을 안 한다. 오답 안 한다. 그냥 맞으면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래가지고는 수학이 늘질 않아요. 수학은 안타깝게도 한 번 이해했다고 해서 이게 평생 가지를 않아요. 뇌 구조가 그렇거든요. 뇌는 사용하지 않는 건 금방 지워버려요. 그래서 내가 분명히 오늘 맞았던 문제를 2주 후에 다시 풀었을 때 버퍼링이 생기는 경우를 한두 번씩 겪어봤을 거예요. 이거 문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해한 것을 어떤 주기로 다시 꺼내 쓰게 해주느냐, 이것이 점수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다. 반복, 복습, 오답, 이거 정말 중요한 거니까 늘 어른들이 얘기하죠. 예습 복습 철저히 해라. 이게 허튼 말이 아니라는 사실. 예전도 그랬고 지금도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시험 전략과 실전 감각이 좀 부재가 돼요. 사실 수능 시험이라는 건 실력 시험이면서 동시에 전략 시험이기도 해요. 누구나 100점을 맞을 수는 없잖아요. 현재 올해 수능에서 저 100점이 몇 명의 수학이 100점 몇 명이 나왔는지 솔직히 알 수 없지만 작년을 보면 1522명이었거든요. 자, 1522명이 이제 수학에서 100점을 맞았는데 누구나 100점을 맞을 수 있다는 건 아니자라는 얘기죠. 즉, 우리가 30문제를 모두 같은 비중으로 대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버려야 할 문제, 잡고 늘려야 할 문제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과감하게 버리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다 물고 늘어져 봐야 이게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수능은 앞으로도, 물론 수능 앞으로 이제 1년 뒤의 문제겠지만 당장 앞으로 나온 3월달, 5월달, 6월달 평가원 이런 문제일 때 이런 전략을 좀 갖고 세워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실력은 있는데 이게 전략이 없는 애들이 있어요. 나는 충분히 실력이 있어. 내가 이걸 왜 못 풀고 있지? 이러다가 시간을 다 잡아먹는다는 얘기거든. 전략도 어느 정도는 되게 중요하다. 이런 애들이 막 2, 3점, 쉽게는 막 7, 8점씩 그냥 흘리는 경우가 많더라. 이걸 좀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선생님이 고등학교 시절에는 문제가 그렇게 요즘처럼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 권의 문제를 여러 번 풀게끔 당했어요. 이 문제집에 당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문제가 너무 많아요. 주위에 몇 번 고개를 돌려다 보면 뭐 너무나 많은 엔제들이 진짜 홍수를 이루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내가 문제를 풀고 있는데 옆 친구가 뭔가 풀고 있어. 이게 더 좋아 보여. 그럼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을 버리고 옆에 있는 문제를 갖다 푸는 이와 같은 일이 다반사로 일어나더라. 한 권의 책을 마스터하기가 진짜 어렵다라는 것이거든요.
선생님이 여기서 단언코 얘기하는데 한 권의 책을 5번 이상 정독한다면 여러분들 수학에 큰 눈을 뜨게 될 게 확실해요. 정말이에요. 선생님은 그래서 정말 많은 애들을 서울연고대 의대 보내봤거든요. 그 애들이 공통 교집합이 뭐냐? 같은 책을 무한 반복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힘이 생기게 되고 어떤 문제를 풀어도 그 힘으로 그걸 풀어나가는 것이거든요. 수학은 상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푸는 거예요. 넓은 게 중요한 아니라, 넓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깊이가 중요하다는 것이거든요. 문제의 양적 팽창이 수험생의 혼란과 두려움을 야기시켰어요. 뭔가 알긴 아는데 어설프게 알아서 깊은 사고가 필요한 문제에서 버퍼링이 생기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수학은 상식으로 넓게 알아서 푸는 게 아니라 깊게 알아야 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해됐지? 깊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 같은 개념, 같은 문제를 여러 번 반복해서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뜻을, 그 미세한 차이를 느낄 줄 알아야 된다. 이것이 진짜 수학의 고수가 되는 길이다라는 걸 선생님이 지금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다는 겁니다. 열심히 하는데 점수가 안 오르는 건 사실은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공부의 구조와 방향이 잘못 잡혀서 있어 그런 경우가 꽤 많아요. 거의 80% 이상? 저는 이 구조를 다시 설계해주는 역할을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그게 고3에서 점수를 가장 빠르게 올리는 길이에요. 선생님이 올해 제자 중에 3월 달에 점수가 정말 극악에 있는 친구들이 꽤 있었거든요. 정말 아, 이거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많았는데 이 친구들 이번 수능에서 80점 이상 다 넘겼습니다. 정말 그들이 저는 진정한 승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96점 맞던 애가 100점 맞는 것보다 3, 40점 맞는 아이들이 80점을 넘겨서 84, 80점을 맞는 것이 정말 인생 역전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구조와 방향을 좀 정확하게 잘 잡아주면 할 수 있다라는 것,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가 이미 충분히 노력하고 있다면 이제는 얼마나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냐, 어떻게 하느냐를 바꿔줘야 할 시기다라고 생각해요. 열심히 한다고 해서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 방향과 설계, 이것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았느냐. 그냥 앉아가지고 무작정 수학 문제를 많이 푸는 것보다 그 방향을 제대로 잡고 가게 되면 아무래도 가성비가 높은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남의 점수를 올려주는 들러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박애주의자도 아니잖아요. 남의 점수 올려주는 그런 들러리가 돼서는 안 돼요. 정말로 제대로 배우면 됩니다. 어떤 선생님이든 가서 정말 제대로 배우세요. 개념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배우세요. 여러분들 BTS 알고 있나요?
그럼 내가 물어보면 선생님이 수강생들이 대부분 BTS 모르는 애가 어딨냐고 다 그 얘기합니다. 그때마다 선생님이 답답합니다. 여러분들 BTS 알아요? 몰라요. BTS를 어떻게 알아요? 본 거지. 본 것과 아는 것은 달라요. 근데 사람들은 봤으면 그걸 자꾸 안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뇌가 그렇거든요. 이걸 여러 번 보면 내가 이걸 안다고 계속 머릿속에서 착각을 해요. 아는 것과 보는 것은 분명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단 말이죠. 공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너희들이 진정 안다는 것이 무엇인가? 너희들 스스로 봤을 때, 아, 내 가슴 속에 진정 나는 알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들 때 비로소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수학은 천천히 실력이 올라가지 않아요. 계단식이거든. 이렇게 다 갑자기 어느 날 깨달음이 오는 순간 딱 한 계단이 올라가고 이것이 쭉 상수함수화 되다가 다시 한번 점핑하는 마치 가우스 함수와 같은 것이 계속 수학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갑자기 수학을 잘하는 그 순간이 있어요. 계속 공부하다 보면 갑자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순간이 누구에게나 옵니다. 방향 잘 잡고 구조를 잘 잡아서 깊은 사고를 하게 되면 그 순간은 누구한테 와요. 다만 빨리 오느냐 늦게 오느냐 그 차이가 있는 것뿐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더 이상 남의 들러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게 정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인데요. 우리에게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굳은 의지로 앞으로 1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공부한다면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것에 거의 도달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지금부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방향과 구조를 잘 잡아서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말하는 그 열심이라는 게 뭘까요? 뜨거운 열자의 마음심자 아니겠습니까? 뜨거운 마음으로 정말 공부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해서 내가 알았다라는 희열이 어느 순간 오게 될 거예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강렬한 희열을, 그 카타르시스를 여러분들이 수학 공부를 통해서 얻기를 선생님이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